이니스프리, 다시 아름다움을 담다. 공병, 공간. 2003년부터 시작된 이니스프리 공병수거 캠페인. 쓰임을 다한 공병이 다시 아름다움을 담을 수 있도록 이니스프리는 공병의 가치를 담은 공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 가구, 바닥, 벽면 등 이 공병 공간의 70%는 재활용 공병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버려진 공병에서 다시 아름다움을 담은 공간으로, 자연에서 얻은 이로움을 되돌려주는 순환의 가치를 지켜나가겠습니다. 이니스프리.